자, 여러분 여기서 끝이면 미니카 티비가 재미가 없겠죠? 자, 여러분들 진짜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테슬라 세미, 네, 여러분들 어, 정말 그 전 저기 여러 트럭 회사들과 재미나게 이제, 어, 경쟁을 했었, 경쟁을 하고 있고 이천이십 년에 개발이 됐고요. 어, 한번, 어, 이 모델은, 어, 토, 어, 토미, 토, 어, 토이카를 리뷰하는 남자 토카남님이, 어, 보내주신, 어, 택배, 택배입니다. 어, 굉장히 구하기 어려운 모델인데, 어, 미니카 티비를 위해서, 어, 토, 토, 토카남님이, 어, 유튜브 토카남님께서 이렇게 직접, 어, 이렇게 공수하셔가지고 저에게, 어, 판매를 해서 이제 제가 이제 구매하게 된 모델이고요. 한번, 어, 개봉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벌써부터 요 유선형의, 어, 파워가 느껴지지 않나요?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토카남님의 택배에는 요렇게, 어, 닛산 이삼백 제트엑스 폴리스 일본 경찰 버전도 있는데 이건 나중에 제가 상세하게 리뷰를 해드리도록 할 거고, 자, 먼저 테슬라. 와, 여러분들 이게 보이시나요? 카드 아트가 진짜 예술입니다. 그냥 예술이고, 와, 여기에 안에 테슬라 모델이 하나 들어있고 테슬라 세미가 이렇게 들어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테슬라 모델 S인데, 어, 기존의 핫휠 테슬라 모델 S하고는 또 어떤 차이가 있는지 와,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해보, 해보겠습니다. 어, 뒤에 부분 보시게 되면은, 어, 이번에 컨베, 컨, 컨보이스라는 매치박스의 새로운 라인업인데요. 어, 보시게 되면 요런 것도 있고, 어, 요런 것도 있고 요런 것도 있지만 단연 테슬라가 정말 돋보이는, 어, 그런, 어, 모델이라고, 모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따라서 중국의 타오바오나 아니면 이베이 측에서는 요 테슬라 모델만 따로 프리미엄이 엄청나게 붙어서 판매를 하고 있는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야, 이거 진짜, 어, 너무 진짜 저, 제가 그냥 봐도 이거 진짜 개봉하기가 너무 아까울 정도로 정말 잘 나온 모델입니다. 한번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개봉해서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개봉하였고요. 와, 이거 자, 이제 먼저 모델 S부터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와, 여러분, 이 매치박스가 핫휠보다 좀 더 디테일을 잘 만든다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진짜 그 얘기가 딱 이 얘기인 것 같습니다. 모델 S의 모습이에요. 모델 S의 모습인데, 테슬라 모델 S의 모습인데 어, 보시게 되면 굉장히 디테일하게 어, 잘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죠. 어, 보시게 되면은 이쪽 뒤쪽 후미등이 특히나 더 디테일하게 잘 만들어진 부분이라는 거 아실 수 있을 겁니다. 한번 핫휠의, 핫휠의 테슬라 모델 S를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해볼게요. 네, 보시게 되면은 네, 같은 차량입니다. 같은 차량인데 어, 굉장히 다른 차량인 것 같이 보일 정도로 굉장히 잘, 어, 굉장히, 어, 다르죠? 모델 S, 모델 S인데 굉장히 다른, 다른 게, 네, 굉장히 좀 다른 모양을 띠고 있는, 약간 스포일러를 장착하고 있는 핫휠의 모습과는 다르게, 어, 테슬라 같은 요 매치박스에 있는 컨베이스에 있는 시리즈에 있는 이 테슬라는 굉장히 세단의 느낌을 잘 살려서 굉장히 예쁘게 잘 디자인이 되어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제 여러분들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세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요런 식으로 이제 고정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요렇게 껴가지고 당겨가지고 요렇게, 어, 고정을 시켜서 굉장히 견고하게 잘 만들어진, 어, 그런 트레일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야, 이거 그냥 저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야, 앞에 헤드 부분만 좀 살펴보자면은 여러분들 트럭이 이렇게 멋있을 수가 있나요? 네, 정말 그 옛날에 저는 아이로봇 아시나요? 혹시 아이로봇, 그 윌 스미스 주역의 아이로봇? 네, 아이로봇이 떠오르는데, 그, 어, 굉장히 그 아이로봇이라는 영화에 보시게 되면은 그 로봇들이 타는 그 트럭 같은 게 미래, 미래의 트럭이 나오는데 약간 그런 것들을 연상시키는 디자인이에요. 정말 예쁘게 와, 잘 만들어진 것 같고요. 이 실제로 이제 실물로 보니까 정말 다릅니다. 일단 사진으로 보는, 사진으로 이 제품을 보면서 정말 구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이 진짜 실제로 보니까 너무 예쁘게 잘 나왔어요. 이런 전조등 표현이라든지 아니면 요쪽 위쪽 부분에 이런 것들도 세미의 그런 특징들을 정말 잘 살려서, 어, 만들어낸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 뒤에 부분에 뭐 딱히 기믹은 없지만 어, 굉장히 견고하고 그 다음에 테슬라의 요 로고까지 굉장히 예쁘게 잘 만들어낸, 어, 그런 모-, 모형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진짜 요즘에 이 모델 구하기가 정말 하늘의 별 따기인데, 진짜 어떻게 또 토카남님이란 분께서 정말 잘 구-, 잘 구해가지고 이렇게 또 미니카 티비에 리뷰할 수 있게끔 이렇게 멋진 모델을 이렇게 선뜻 분양해 주셨네요. 와, 진짜 너무 멋있지 않나요, 여러분들? 이게 일반적인 트럭의 그 느낌이 아니라 진짜 약간 정말 여기 정말 이 정말 슈퍼카 트럭 같은 그런, 네, 굉장히 디자인이 너무 예쁘고 혁신적이라는 생각이, 어, 절로 드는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트럭만 딸랑 있는 게 아니라 요 모델 S까지 같이 이렇게 들어있는 모델이라서, 야, 정말, 어, 예쁘고 여러분들도 정말 꼭 구하실 수 있으면은 정말 구하셨으면 하는 그런 모델이라고, 어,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from town.
여러분들 이렇게 가지고 오늘 미니카티비와 다양한, 어, 정말 미니카티비가 다 가지고 있는 테슬라들을 다 모아서 여러분들께 리뷰를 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테슬라가 옛날부터 이상한 별명이 하나 있었는데 그게 뭔지 아시나요 혹시? 네, 외계인들을 고문해서 만들었다고, 네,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굉장히, 어, 기술 집약적이고 혁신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 일론 머스크의 어, 영상들을 보시게 되면 굉장히 혁신적이고 자동차의 기술이 어마어마하게 발전하고 있고 앞으로 대세는 전기차가 될 거라는 이야기가, 어, 절로 와닿는, 어, 그런 모델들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특히 이 세미 모델하고 세미 모델 컨베이스 매치박스에서 나오는 이 컨베이스 시리즈들을 구해준, 어, 토카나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전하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테슬라의 테슬라 모델들을 한번, 어, 시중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는 모델들도 있으니, 어, 테슬라 모델들을 한번 꼭 한 번씩은 구해주, 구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멋진 미니카들을 리뷰하는 미니카 티비 리뷰 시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How did you find a way to run from the city of the sun? You could have stayed, it's only over when the day is done. I never knew you was a runner, yeah. I mistook you for a stunner. It don't matter what we think when it's all over. 'Cause this is our last chance to leave it all behind. Raise your voice and raise your power, your power, yeah. This is our last chance to leave it all behind. Raise your voice So raise your power, your power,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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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use this is our last chance.